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은요, 바로 이 현대로템이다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4월 15일 10시 5분을 지나가고 있죠. 자, 현대로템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요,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K방산의 뭐예요? 대표적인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 관세다, 뭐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트럼프 관세와 전혀 관련이 없는 업종이죠. K방산은 특히 미국에다가 무기를 수출하지 않습니다. 미국과의 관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트럼프 관세가 왔다 갔다 합니다. 어제는 뭐죠? 반도체, 전자레인지, 전자제품 뭐 요런 데 대해서 관세 안 하겠다라고 얘기했다가 이 거짓말, 거짓 뉴스다. 트럼프가 그 얘기해가지고 또, 또 그런 얘기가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어제 나온 이야기가 자동차 업계를 살려야 된다. 이런 얘기해가지고 오늘 자동차 올라갑니다. 트럼프 말 한마디에 따라서 주가의 영향력을 꽤 많이 받고 있는 시장입니다. 하지만 트럼프 영향력을 벗어날 수 있다면 당연히 투자를 해야 되는 게 맞겠죠. 자, 이렇게 본다면 투자해볼 만한 기업이 누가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누가 보더라도 바로 방산입니다. K방산을 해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K방산에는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IG넥스원, 한화시스템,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5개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요. 하기 전에 앞서서 한 가지만 안내 말씀드릴게요. 현재 저희가 급등주 무료로 제공하고 있고요. 100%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 받아가실 분들 010-8298-7761 5번입니다. 자, 문자 보내주셔가지고요. 내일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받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한미반도체고요. 14일 다음인 날이죠. 2.9% 올라갑니다. 현대로템이고요. 다음날 어때요? 1.67% 급등합니다. 올라갑니다. 맞죠? 자, 이수케미컬 4월 11일이고요. 3% 이상의 상승이 나옵니다. 자, 삼성 SDI 4월 11일이고요. 14일날 어때요? 역시 상승이 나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4월 11일이고요. 14일날 역시 상승이 나오죠. 자, L&F 4월 11일이고요. 14일날 역시 상승이 나옵니다. 자, 한화오션 4월 11일이고요. 4월 14일날 역시 상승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 4월 14일이고요. 다음날 어때요? 역시 상승이 나왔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요렇게 추천주들을 굉장히 잘 드리고 있다. 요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아직 수익을 못 받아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010-8298-7761 5번입니다. 자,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래서 내일 상승할 수 있는 종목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이번 달에 매집을 해서 다음 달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요거 매집 중이거든요. 필요하신 분들 역시도 요거도 알려드릴 테니까 010-8298-7761 5번입니다. 자, 내일 상승할 수 있는 종목, 그리고 다음 달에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받아 가십시오. 자, 그러면은 현대로템에 대해서 이야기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로템 여러분들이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요. 방산 종목입니다. K방산이죠. 여기 보시면 미국 관세에도 뭐요? 충격에도 K방산 빅4, 44 1분기 역대급 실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 현대로템, 항공항공 우주 등도 두 자릿수 매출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현대로템입니다. 자, 우리가 요걸 좀 봅시다. 자, 현대로템이고요. 매출입니다. 맞죠? 1조 2797억 95억인데 71%. 근데 영업이익을 보십시오. 1863억 원을 예상합니다. 즉 300% 이상 좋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얘가 1등이죠. 영업이익률이 가장 올라갑니다. 그리고 얘가 2등, 그리고 얘가 3등, LIG넥스원이 4등입니다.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현대로템이 정말 대박 초대박 종목이죠. 여기 보시면 자, 미국 미중 관세 정쟁과 이 정치 불확실성으로 국내 산업계가 난항을 겪고 있지만 방위산업 기업들은 올해 1분기 서프라이즈 실적을 내놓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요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현대로템 봅시다. 여기 그 현대로템 요렇게 돼 있고 실제로 1분기 이렇게 돼 있죠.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70.8% 이 증가한 1조 2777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371.6% 증가해서 1866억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현대로템은 K2 전차의 유럽 수출이 실적을 견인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특히 폴란드겠죠.
그 K2 전차, 폴란드 K2 전차 26대를 인도하면서 납품을 순조롭게 이어가는 것으로 파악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비유럽 지역에선 중동 전차 수출이 늘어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했다라고 하죠. 또 현대로템은 다음 달 폴란드와 K2 전차 2차 계약 확정이 예정된 것으로 알려졌는데 포탄, 군수, 지원 등을 포함한 전체 수주액은 7조에서 9조 원에 이를 것이다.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현대로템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올해 9조 원까지 매출이 가능하다. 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거기다가 트럼프 관세의 영향도 전혀 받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면 올해 9조 원의 매출을 9조 원의 매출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사실은 주가가 11만 6,900원에 머물러선 안 된다는 것이죠. 저는 지금 가격 10만 원으로 가정을 했을 때 여기에 최소한 50% 정도는 올라가야 되지 않나, 요렇게 저는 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개인적인 목표가는 저는 한 15만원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가지고 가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현대로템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끝까지 보유의 의견을 드리고요. 가지고 가신다라고 하면 앞으로 상당히 좋아질 가능성 대단히 높아 보인다. 그렇게까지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한번 가지고 가보십시오. 거기다가 이제 그 폴란드에서 얘기만 계속 나왔지만 앞으로 루마니아까지도 뭐요, 한 3, 4조 원, 4조에서 5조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루마니아 계약까지 체결한다면 현대로템은 상당히 예상외의 실적을 또 거둘 것이다. 그러면 주가도 올라가야 되겠죠. 지금 주가는 뭐예요? 우상향 중입니다. 그리고 고체 고점을 넘을 것이다. 신고가를 넘어갈 것이다. 요렇게 저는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현대로템 당연히 보유하셔야 되고요. 가지고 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 말씀을 전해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요 급등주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100% 무료입니다. 요거 받아가실 분들은 010-8298-7761 5번입니다. 자, 문자 보내셔가지고요. 내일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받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요거 급등주 무료로 100% 무료로 진행하니까 받아가십시오. 아시겠죠? 5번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급등주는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서 추천이 나가니까요. 참고를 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